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잠언입니다. 3장 913페이지 913 잠언 3장 7절에서 18절, 7절에서 18절 교독하겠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아멘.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이 잠언은 지혜에 관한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오늘은 그 가운데 한 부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교독한 이 말씀에는 지혜에 관해서 말씀할 때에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 우리는 뭐 드린다 그러면 물질만 생각을 하는데, 드리는 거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요. 내 자존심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 있다는 거지요. 어떻게 보면 물질보다 더 힘든 거, 그런 게 아니겠는가. 시간도 드리고 또 정성도 드리고 그리고 마음을 드리는 거죠. 마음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두 가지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 주권을 인정하는 건데, 나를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걸 말하는 건데요. 말은 쉽지만 대단히 어려운 거죠. 대단히 어려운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 드리는 게 그게 무슨 지혜하고 관계가 있나요? 근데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게 지혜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가끔씩 징계를 하시고 꾸지람을 하시는데 그거를 싫어하지 않는 것, 그걸 싫어하지 않는 것, 그게 지혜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해요. 첫째는요, 우리가 미처 전혀 생각지 못한 부분, 상상하지 못한 부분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리가 악한 인생이 되는 수가 있겠다. 오늘 본문에 그 중에 한 가지를 교훈하는 거죠. 진심으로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분, 그분께 드리는 것은 조금도 아깝지가 않다. 만약에 아깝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러면은 진짜로 존귀하고 진짜로 그분을 사랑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아깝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건 가짜인 것입니다. 가짜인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수억만금을 들여도 좀 아까운데, 그리고 머리에서 주판알이 튕겨지면서 계산이 되면 그건 가짜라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속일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난 자가 지혜로운 자라 그러면서 하나님께 첫 소산을 드리는 거에 대해서 언급한단 말이에요. 이게 드리는 사람 입장에서 큰 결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원래 주인께 감사의 표현을 드리는 거니까 별건 아닌데 사실은. 원래 다 그분이 준 건데 그분 준 거 가지고 다시 이렇게 thank you 하는 건데 우리로서는 큰 결단이 될 수 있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뭐 원래 주인한테서 나온 건데 그거 그냥 감사로 드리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하나님 경외와 악을 떠나는 거, 이게 지혜라고 말하면서 그것이 첫 소산을 드리는 헌신과 이걸 갖다가 링크를 걸어가지고 말씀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랑이라는 것은 드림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사랑한다, 존귀하게 여긴다는데 드리지 않아, 아무것도. 가짜라는 거예요. 아깝다. 가짜라는 거예요. 조금 좀 계산이 좀 힘든데 가짜라는 거죠. 여러분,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첫 소산을 얼마나 기다립니까? 우리 그 조부모님도 논농사를 지었는데 논에 가가지고 벼이삭을 막 이렇게 <laughs> 쓰다듬으면서 대화도 해요. 어릴 때 보면 화장실이 마당이 넓은데 화장실이 이쪽에도 이쪽 남자 여자 따로 있어요. 헛간이죠. 화장실도 아니에요. 그냥 헛간인데 거기에 달이 밝은데 갔다가 오시면서 소를 쓰다듬고 얘기를 한다니까 소한테. 외양간에서 우리 할머니가.
여러분, 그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그 이삭이 올라올 때 그 첫 소산 그게 얼마나 기다려집니까? 그 할머니가 밭에 가가지고 고구마를 캐는 거를 제가 쭈그리 앉아서 다 같이 봤어요. 거기서 씻어서 직접 고구마를 줍니다. 그걸 캘 때 그 마음의 기쁨이라는 거는 정말 굉장한 거예요. 얼마나 기다려집니까? 근데 그 첫 소산을 얻어 그걸 내가 안 먹고 그 대단한 기쁨이고 귀한 건데 그걸 바로 하나님께 먼저 드린다는 거. 그 섬김, 그 사랑, 그 예배, 그 예배죠, 일종의. 그게 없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고요. 그게 없는 것이 악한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난 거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서 첫 소산에 대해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건 왜 그러냐면 내가 떼약 배달해서 비지땀을 흘리면서 얼굴 시커멓게 다 타도록 김매고 피 뽑고 모내고 모내기하고 다 그렇게 내가 일해서 얻은 것이기 때문에 내가 몽땅 다 가진다. 그게 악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와 악을 떠나는 것, 이 말씀하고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함께 나란히, 동시에 나란히 이렇게 언급합니다. 근데 이게 다 지혜라는 그 괄호 안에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이런 컨셉 자체가 없어요. 개념 자체가 없다고. 그러니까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하고는. <laughs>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분이 알약이 하나에 100불이래. 100불인데 보험도 적용이 안 되니까 자기가 캐시 내고 100불을 내고 알약을 하나 사서 먹는데 그걸 매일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3,000불이지. 근데 또 그 먹는 사람을 보고 부러워하는 사람, <laughs> 돈도 많다고 또 먹는 걸 보고 비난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 그렇게 자기 몸을 위해서는 하루에 100불짜리를 알약을 먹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와 이제 헌금도 안 하고 뭐 선교도 안 하고 쭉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캐시 실제로 100불짜리 알약을 먹습니다. 근데 한 달에 3,000불에 만약에 매일 먹으면 실제로 이렇게 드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캐시 100불 내고 사서 먹으신 그분 벌써 10년 전에 <laughs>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어요. <laughs> 아무리 비싸고 좋은 약을 먹어도요, 구약하고 신약보다 더 귀한 약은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7, 8절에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좀 제발 좀 똑똑한 척 좀 하지 좀 마라. 그럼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똑똑하고 지혜롭게 여기면 자기 마음대로 하거든. 자기 마음대로. 예? 소산도 안 드리지. 뭐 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그러니까 그거 그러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그다음 뭐죠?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100불짜리 양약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악을 떠나는 것, 그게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100불짜리를 드신 그분이 뭐 오래 살지도 못했어요. 70 몇 세, 80도 안 돼서. 여러분, 믿는 자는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뒤집지 않는 것, 이게 지혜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릴 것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그런 인생 그냥 둘 리가 없죠. 백 올릴 리가 없습니다. 10절에 바로 나오죠. 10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창고가 가득 차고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친다. 마침표 찍어주잖아요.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이제 껌껌한데 걸어가는데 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밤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성도의 목적 있는 발걸음, 거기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이 돼가지고 밝게 조명하기 때문에 즐겁고 평탄한 길을 가게 해주십니다. 17절에 보세요, 여러분. 17절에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주의 말씀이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되는 그 사람, 그 사람의 길이 즐겁고 평강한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때로 인생 중에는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되는 것이 아니라 번쩍거리는 황금, 번쩍거리는 황금, 그 물질이 내 발에 등이 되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막 물질 때문에 내 길에 빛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달리 말씀합니다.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 그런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지혜롭지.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창고를 채워주고 포도즙 틀에는 새 포도주를 가득 채운다고 하시는데 그게 인간의 힘보다 훨씬 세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잠언의 말씀 누가 썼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죠? 솔로몬이 누굽니까? 솔로몬이 누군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10장을 한번 보세요.
오늘 말씀을 덮지 말고 한번 보세요. 열왕기상 10장에 솔로몬이 어떤 사람인가? 물론 한 부분인데요. 열왕기상 10장 14절 한번 보세요. 거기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솔로몬의 10장 14절. 거기 보시면 솔로몬의 세입금, 솔로몬이 걷어들인 세금 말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잘 보세요. 금으로 얼마입니까? 666달란트입니다. 자, 거기 덮지 마시고 여러분 1탤런트가 34kg입니다. 3.4가 아니고 34kg짜리 666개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이걸 34 곱하기 666을 하면은 얼마인 줄 아세요? 거의 23,000kg 정도가 나옵니다. 제가 대학생일 때 이 구절 읽고, 그때 이제 1톤짜리 트럭이 막 유행해서 나왔어요. 1톤짜리 조그만 트럭이 나왔는데, 그래서 계산해봐. 그러면은 솔로몬한테 금을 실은 1톤짜리 트럭 23대가 오는 거구나. 이렇게 23대가. 이게 믿어지지가 않아. 어떻게 금으로 1톤 트럭 23대의 금을 실을 수 있냐. 아니, 그게 진짜 그렇게 많이 인컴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전무후무하게 정말 축복해 주셨죠. 예. 1톤짜리 금을 실은 1톤짜리 트럭 23대가 옵니다. 그런 금을 누려봤던 사람이에요. 자, 덮지 않으셨으면 27절을 보세요. 뭐라고 나옵니까? 27절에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은하게 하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톤짜리 트럭 23대에 금을 싣고 오는데 은이 뭐 눈에 보이겠어요? 은은 돌같이, 원문에 보니까 as stones. 너무 흔해 빠져가지고 그냥 돌같이 여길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립니까, 여러분? 이런 황금의 풍요를 경험했던 사람이 말을 하는 거니까 그 사람이 황금에 대해서 말을 해요. 그래서 오늘 잠언 보면 3장 14절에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뭐라고 합니까? 은은 뭐 돌같이 많았어. 그리고 뭐 그 이익이 뭐요? 정금보다. 여러분, 뭐 그냥 50달러 가지고 쪼물딱거려 본 사람이 그런 말 하면은 에이 뭐 근데 그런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은 이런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고요. 이런 분이 말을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더 강력한 거죠.
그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고 사탄도 이긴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에 빛이어야 되는데 황금이 번쩍번쩍하는 황금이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인생이 환한 빛처럼 여긴다면 그거는 어리석은 자라는 거죠. 어리석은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경험한 그 금의 세계, 황금의 세계, 상상을 초월합니다. 오늘날 인생들은 일찍이 역사에 겪어보지 못한 그런 정보사회라고 하는 이 경쟁사회로 살아가면서 결국에는 누가 더 많은 금을 갖느냐, 전부 여기에 신경 쓰이는 거예요. 외교도 그렇고 정당 정치도 그렇고 두 정상 간에 만나는 것도 반도체 회의하는 것도 전부 결론은 뭐냐면 황금입니다. 결국 황금을 많이 갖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 황금을 위해서 정치도 하고 <laughs> 예? 외교도 하고 반도체도 만들고. 예? 이재용은 가끔씩 네덜란드에 갑니다. 왜 가겠습니까, 여러분? 네덜란드에는 생각하면 풍차가 생각이 나고 튤립이 생각나는데 네덜란드에 왜 가겠습니까? 네덜란드에는 ASML이라고 하는 다국적 기업인데 그거 뭐 하는 회사냐면 여러분 우리 조그마한 이 반도체 칩들 있잖아요. 요 칩을 만드는 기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전 세계를 휩쓸어. 근데 이 기계가 1년에 몇 대 안 나와. <laughs> 워낙 고급이기 때문에. 근데 그 네덜란드의 그 회사가 그 기계를 만드는데 그 기계를 누가 빨리 차지하느냐가 반도체 성공에, 그해 성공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이든 인텔이든 회장이 가가지고 맨날 네덜란드에 가서 우리한테 팔으라고. 돈을 얼마 주니까 우리한테 팔아. 맨날 우리한테 팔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지난번에도 네덜란드 갔더라고요. 그거 다 황금 때문이잖아요. 경쟁하는 거죠. 그러나 누구보다 황금을 많이 경험했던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존중하고 황금의 주인, 아시겠어요? 황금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의 주권을 반듯하게 인정하는 그게 최고의 지혜다. 그러면서 첫 소산을 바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한 겁니다. 두 번째로요, 오늘 말씀에 꾸지람도 사랑이라는 거예요. 11절에 하나님의 꾸지람 싫어하지 좀 마라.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꾸지람을 싫어하는 사람은요, 그 신앙 인격이 자라질 않기 때문이에요. 평생 제가 구축한 나만의 세계에 갇혀 사는 거예요. 나만의 세계. 그래서 나는 내 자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속으로. 근데 다른 사람들은 나를 비웃고요. 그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나를 마땅치 않게 여겨요. 마땅치 않게. 그게 조심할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꾸지람을 주실 때 무조건 그걸 잘 받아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꾸짖을 때가 있어요. 자, 좀 리얼하게 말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돌을 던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하나님의 꾸지람은 무조건 받아야 돼. 하나님의 신이니까. 근데 다른 사람이 나한테 돌을 던질 때는요, 내가 그 돌을 맞을 만한 짓을 했는지, 그 돌을 맞기에 마땅한 경우인지 아닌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돌 맞는 것이 마땅치 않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러면 본인이 거부할 수가 있어요. 속으로 거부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마땅하다 하면 남이 던진 그 돌로 자기 집을 지어야 됩니다. 그러면 아주 견고한 자기 집을 짓게 돼요. 이게 지혜입니다. 그리고 남이 던진 돌이 내가 맞아야 될 마땅한 돌이냐 아니냐, 이걸 구분하는 것도 인생의 성공과 실패의 기초가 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요, 자기가 맞을 돌도 내게 잘못 던져진 돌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 돌 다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그 돌 갖고 또 맞는 거예요. 한 번 맞은 돌을 가지고 딱 세우고 자기 집을 지어나가면 다시 맞지 않는데 그걸 갖다 탁 차버리면 그 돌 가지고 또 던지지 다음에. 꾸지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어른이고 아이고 간에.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책이 있잖아요. 그만큼 꾸지람보다 칭찬을 좋아하는 게 인생인데요. 칭찬은 사람을 격려하고 힘을 주죠. 근데 부모라면은 자녀들에게 평생 무조건 칭찬만 할 수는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혜롭게 못하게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꾸지람을 하시는데 이 꾸지람은 결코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주는 배려인 것입니다. 길거리에 지나가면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중고등학교들. 그런데 아무나 붙잡고 징계를 주거나 꾸지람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 부모는 없어. 왜? 그 아이들은 내 아이들이 아닌데 왜 아무나 붙잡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 징계받고 꾸지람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인 것입니다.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요, 철이 없으니까 부모가 칭찬하면 헤헤거리면서 좋아하다가 조금 꾸지람을 주면 금방 얼굴색이 붉어지고 인상이 일그러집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 어른이 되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말하자면 어른 아이, 어른, 겉은 어른인데 속은 아이인 거예요. 그 사람의 속은. 어른 아이와 같이 그럴 수가 있다. 우리 속사람이 제대로 자라고 제대로 영글지 않아가지고 물리적인 나이만 먹었지 그 속 인격체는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아요. 그래서 그 어른 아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이런 사람 미련한 사람이라고 하지요.
미련한 사람. 왜냐하면 경책과 꾸지람을 들을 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내 자신을 고치고 조탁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그걸 걷어차면은 잘할 수 있는 지혜가 자랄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잖아요. 그럼 미련하다는 거죠. 오늘 18절에 분명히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고까지도 말씀합니다. 생명나무. 근데 요 생명나무 요걸 키워야 되는데 꾸지람을 싫어하는, 하나님 꾸지람을 싫을 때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laughs> 하나님 저한테 좀 심하신데요. 이렇게 싫어하면은 그러면은 생명나무가 고사되는 거죠. 고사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식은 전수가 됩니다. 우리가 학교를 다니고 뭐 책을 보고 공부를 하고 그러면 지식은 전수가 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요, 일방적으로 누가 누구에게 전수를 하거나 전수를 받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요, 오직 어떤 사람이, 어떤 한 영혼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그 관계성 속에서 지혜를 얻게 되고 성경 말씀 안에서 지혜의 생명수를 퍼마시게 돼 있어요. 오늘 본문 14, 15절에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이나 정금이나 진주보다 낫다. 야, 솔로몬 이런 말할 수 있는 자격 있죠? 금 23톤을 걷어들인 사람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사는 지혜, 하나님의 꾸지람을 싫어하지 않는 지혜, 그 지혜가 우리에게도 있어서 오늘 18절에 말씀한 대로 참된 생명나무를 소유한 그런 하늘 백성, 그런 하늘 백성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